워밍업을 이제 하는데 이승엽 감독이 서 있더라고요. 저쪽 뒤쪽에.
<laughs> 워밍업을 안 하고.
네, 무릎이 안 좋은가? 어디가 좀 안 좋은가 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워밍업 끝나고 이제 가가지고 승엽 어디 안 좋니? 그랬더니 저 감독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로 그냥 아예 감독님.
최강야구 배추도사 이광길 코치님을 모신 이후 이분을 모셔달라는 성원이 아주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모셨습니다. 여러분, 최강야구의 무도사 오세훈 트레이너님 모셨습니다. 환영합니다. 저희가 안 그래도 모셔야지 하고 있었고 순서로는 역시 이광길 배추도사님이 먼저다 <laughs> 생각했는데 연락드렸을 때 약간 출연을 망설이셨다고요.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아니, 그러니까 뭐 다른 이유 때문에 망설인 건 아니고, 네, 제가 이렇게 말주변도 좀 없고, 그리고 저는 이제 일하는 것 자체가 이렇게 좀 앞에 나서는 것보다는 이제 뒤에서 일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이렇게 스포트 받는 거에 대해서 되게 부담이 많아요, 사실은. 네, 그래서 이제 괜히 폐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주저했던 거고, 네, 연락 주셨을 때 너무 감사했었죠, 사실.
네. 이광길 코치님 편은 보셨어요?
네, 봤어요. 네.
어떠셨나요?
저도 이광길 코치님하고는 사실은 이번에 처음 같이 일을 해요. 네, 그러니까 야구장에서는 이제 오가면서 인사를 드렸지만 개인적으로 알지는 못했었거든요. 근데 밖에서 볼 때는 조금 이렇게 좀 차가운 인상이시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같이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따뜻하시고, 네, 그래서 너무 편하게 지금 코치님 덕분에 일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시군요.
예, 예, 예.
근데 배추도사, 무도사, 이 도사, <laughs> 튜, 이 별명은 마음에 드세요?
관심 가져주는 것만 해도 고맙죠. 예, 그래서 저는 뭐 만족하는 것뿐만 아니라 기분이 좋더라고요. 근데 저희 아들이, 저는 사실 그 얘기를 몰랐어요. 네, 몰랐는데 저희 아들이 이제 아빠가 왜 무도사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무도사라는 캐릭터가 어떻게 생긴지 몰랐거든요, 사실은. 그리고 그냥 그렇게 듣고 넘어갔는데 이번에 이제 그 이광일 코치님 편 이렇게 보다 보니까 그 얘기가 있길래 찾아봤어요.
아, 네.
네, 그래서 아, 이게 무도사고 이게 배추도사구나. 근데 다행히도 배추도사보다는 무도사가 나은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laughs> 너무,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laughs> 네네, 만족하시는 걸로.
네.
예. 아니, 그 정도로 사실 캐릭터가 생기고 별명이 생긴다는 건 물론 이제 하시는 일은 스포츠 관련 일이지만 예능에서는 어마어마한 일이거든요.
네.
그 인기를 혹시 실감하십니까?
깜짝 놀랐죠, 사실은. 한번 이렇게 제가 있는 곳에 이렇게 1층에 커피숍이 있는데 거기서 손님이 오셔가지고 커피 마시고 있는데 케이크 이렇게 조각 케이크를 이렇게 갖다 주시더라고요.
오!
그래서 이거 저희가 안 시켰는데요. 그랬더니 최근에 오세훈 트레이너님 아니시냐고 그래서 너무 잘 보고 있다고 하면서 이렇게 갖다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게 이제 한두 번 있었는데 그거 보고서는 조금 이제 아, 굉장히 인기가 많구나, 그런 걸 느끼긴 했었죠.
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 건 최강야구라는 프로그램이 워낙 좋은 프로그램이기도 하지만 정말 그 최강야구에서 하시는 역할이 보이지 않게 꼭 필요한 역할이잖아요.
트레이너라는 직업 자체가 선수들 사이에서 이제 저희는 선수들을 서포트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물론 기술적인 부분을 이제 코치들이 담당을 하지만 그 기술적인 부분, 외적인 부분은 대부분이 다 이제 트레이너들이 함께 선수들과 함께 하거든요. 그래서 물론 선수들 특히나 이제 몸을 만지고 그리고 이제 선수들이 이제 저희는 선수들한테 하는 얘기가 야구를 오래 할수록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얘기를 많이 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선수들이 좋은 기량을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부상으로 이제 그걸 발휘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는 사실 자부심은 가지고 일을 해요. 네, 선수들한테 도움을 조금이라도 줄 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자부심은 가지고 있죠.
그럼요.
네, 팀에서 이제 트레이너들이 여러 명이 있는데 시즌이 끝나면 저희끼리도 이제 그런 부분에서 고민을 되게 많이 해요. 그래서 우리가 막을 수 있는 부상과 막을 수 없는 부상을 이제 나누기도 하는데 경기 중에 이제 뭐 부딪혀서 또는 이제 슬라이딩 하다가 이제 뭐 꺾여서 뭐 이런 부상은 사실 저희가 막을 수는 없고요.
예.
네. 하지만 이제 투수들이나 이렇게 어깨, 팔꿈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대부분은 이제 많이 사용해서 과사용해서 다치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은 저희가 어떻게든지 좀 그 부상의 시기를 늦추려고 최대한 늦출 수 있을 때까지 늦추려고 고민도 많이 하고 공부도 많이 하고 이렇게 하고 있죠.
그렇죠. 아, 그러시군요.
네, 네.
이 최강야구 선수들의 몸 점검 들어가 봅니다.
네.
<laughs> 일단 제일 궁금한 건 이택근 선수가 한 90%는 왔다고 하는데 지금 6월 말이거든요. 오늘 촬영 기준.
네네.
6월 말 기준으로 어느 정도 회복됐나요?
네, 딱 90% 정도 된 것 같아요. 네, 결국은 이제 훈련 양을 얼마만큼 소화할 수 있느냐에 따라서 이제 경기 투입이 결정이 되겠죠.
그러면 나머지 10%는 언제 돌아오는 건가요?
그거는 이제 경기를 하면서 돌아올 것 같아요.
아, 오히려?
예. 훈련 양을 이제 어느 정도 소화를 해서 이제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이제 경기를 이제 투입을 하는데, 이제 프로팀 같은 경우는 이제 점진적으로 해요. 뭐 한 타석, 그다음에 뭐 세 타석, 그다음에 뭐 3이닝, 뭐 6이닝, 9이닝 이런 식으로 선수가 그 프로토콜을 소화했을 때 그 다음에 이상이 없다라는 판단을 계속 내려야 되거든요.
아,
그래서 그걸 다 소화하고 나면은 오케이, 풀 경기 이렇게 다 들어가는데 사실 정상적인 몸을 갖고 있는 선수도 야구하다 다칠 수 있잖아요.
그럼요.
그래서 그거를 두려워하면은 사실 복귀를 못해요.
아,
그래서 그런 기준에 있는 이제 프로토콜을 소화하면 이제 합류는 하되 합류해서 경기를 하면서 또 적응을 해야 돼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항상 일정한 스윙만 할 수는 없잖아요. 하다 보면 이제 막 멀리 있는 공 치기도 하고 가까이 있는 공 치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동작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동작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재부상이 안 온다든지, 그다음에 이제 회복이 빨리 된다든지, 이제 이런 걸로 판단을 해서 이제는 뭐 100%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겠죠.
맞아요. 네네네. 네. 아, 근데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논리적이고 이성적인 분인 것 같아요.
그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왜냐면 하는 일이 사실 약간 과학하고도 의학하고도 연관이 되는 일이니까요.
<laughs>
그죠?
그렇죠. 저희는 정답을 모르는 일을 하거든요, 사실은. 네. 다만 이제 그 정답을 계속 찾아가는 과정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어떤 선수가 몸이 안 좋았을 때 그 부분을 갖다가 내가 정확히 답을 알고서 답을 주는 게 아니라 같이 찾아나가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저희는 경험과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이 선수들한테 프로그램을 제시를 하면 그 프로그램을 같이 끌고 가는 과정에서 계속적으로 이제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부상이라는 거는 사실은 회복이에요, 회복.
그쵸.
얼마만큼 회복이 빨리 되느냐. 네, 그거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그 부상이 회복됐다, 안 됐다 이제 이걸 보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계속 선수들과 이제 호흡하면서 하다 보니까 이거를 그냥 감성적으로 하면은 실수가 많아요. 네, 그래서 선수들하고 프로팀에 있을 때는 저희끼리의 이제 나름 룰이 시즌 중에는 절대 선수들하고 술자리를 하지 말자.
어,
네, 왜냐하면 이제 그렇게 벽이 너무 없어져 버리면 그런 판단을 할 때 아무래도 조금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 예, 대신에 이제 뭐 시즌 끝나거나 이럴 때는 이제 보통 이제 선수들이 이제 형 고마워요, 또는 트레이닝 고마워요 하고서 이제 술 한잔 먹을 때가 있어요. 뭐 고깃집 가가지고 그런 거는 이제 하긴 하는데 가급적이면 그런 자리를 좀 피하긴 하죠.
와, 역시 그 프로 장인 정신이 느껴집니다.
네. 네, 아닙니다.
근데 정말 최강야구가 뭔가 싶어요. 왜냐하면 막 박용택 선수, 이대호 선수가 슬라이딩을 하고 이런 노장들이 이미 은퇴한 선수잖아요. 근데 현역 못지않은 기량을 발휘하고 또 장원삼 선수는 몸이 안 좋았다가 회복이 된 것 같거든요.
네.
와, 이게 가능한가 싶어요. 왜, 그 힘이 뭘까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사실은. 네.
저는 처음에는 사회인야구 팀이라 하는 줄 알았어요. 첫날 이제 연습을 저희 집에서 한 15분 거리에 있는 야구장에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가 이제 사회인야구 많이 하는 데예요.
예.
그래서 가벼운 마음으로 이제 그냥 제 조그만 이제 가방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몇 가지만 이제 넣고 이제 갔죠, 차로. 갔는데 이제 막 엄청 많은 이제 스태프들이 있고 선수들도 저는 처음에는 이제 얘기 듣기로는 이제 뭐 박용택 선수, 그다음에 뭐 정의윤 선수, 그러니까 그 얘기 들은 선수들은 제가 다 아는, 저랑 같이 팀에서 생활했던 선수들이었고, 그래서 불편한 마음 없이 이제 갔죠.
네.
갔는데 이제 딱 가자마자 선수들도 굉장히 숫자가 적지 않았고, 그리고 이제 워밍업을 이제 시작을 하는데 이제 그 이승엽 감독님, 예, 이제 그 만남 이전에는 이제 제가 대표팀에서 같이 이승엽, 그래서 그때는 이제 뭐 승엽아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었고, 이제 그래서 이제 <laughs> 저는 이제 당연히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워밍업을 이제 하는데 이승엽 감독이 서 있더라고요, 저쪽 뒤쪽에.
예. 그때 그랬죠. 아. 예. 예. <laughs> 워밍업을 안 하고.
네, 그래서 이제 저는 무릎이 안 좋은가?
예.
원래 이제 그 은퇴하기 전에 무릎이 좀 안 좋았었어요, 대표팀에서도. 그래서 어디가 좀 안 좋은가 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워밍업 끝나고 이제 가가지고 승엽아 어디 안 좋니? 그랬더니 저 감독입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바로 그냥 아예 감독님 받들어 모시겠습니다. 이제 딱 이제 그렇게 하고서 예, 모시게 됐죠.
예.
예, 감독님으로.
<laughs> 야, 또 그 첫날은 잊을 수가 없겠네요.
예, 그래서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제가 이거 준비를 많이 해야겠다.
예.
예, 첫날부터 그렇게 해서 긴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셨군요.
예, 걱정을 많이 했죠. 이 선수들이 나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부상들을 가지고 있어요. 일단은.
오래 선수 생활했기 때문에.
예, 어쩔 수 없이 만성적인 부상들을 다 안고 있는데 이 선수들이 과연 좋은 플레이를 할 수 있을까? 예, 그래서 기대치가 전부 다 이만큼이었어요, 사실은. 예, 저희 다.
아.
근데 이제 첫 경기를 할 때 이제 정성훈 선수 슬라이딩하고 헉헉거리고 있고, 그다음에 뭐 박용택 선수 물론 본헤드 플레이긴 하지만 자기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서 다시 전력 질주로 홈에 들어 슬라이딩하고, 이런 모습을 보고 아마 저만 그런 게 아니라 대부분의 선수들이 다 울컥했을 거예요. 왜냐면 정말 기대를 1도 안 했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좀 웃었어요.
웃겼어요, 사실은.
아, 왜 저렇게 열심히 해? 뭐 이런 느낌.
예, 뭐야? 왜 꼭 저렇게. 근데 경기가 이렇게 이닝이 이렇게 진행되다 보니까 울컥울컥 하더라고요, 진짜. 예, 그러니까 특히 정성훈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릴 때부터 제가 봤거든요.
아.
네, 그래서 근데 그 친구는 어릴 때부터 골골한 친구였어요.
나 그거 여쭤보려고 그랬어. 1년 내내 감기잖아요.
그러니까 그 친구의 매력이기도 한데, 네, 저는 그 친구 정말 야구를 잘하는 선수 같아요.
야구 천재 맞아요.
네, 그래서 아마 그 친구가 이제 피지컬적으로 운동선수들은 어느 정도 타고난 게 있어요.
예.
분명히 있는 선수들이 있거든요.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근데 정성훈 선수는 만약에 그런 부분이 타고났다라고 하면 아마 더 큰 선수가 돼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은 해요.
아, 예.
그만큼 야구에 대한 센스나 이런 플레이 자체가 굉장히 탁월한 선수인 것 같아요.
깜짝깜짝 놀라요, 정말.
네.
어떻게 저 순간에 저런 판단을 하지?
그렇죠. 그거는 이제 훈련으로 되지 않은 것들을 하는 친구들이에요.
네.
네, 그래서 조금만, 그러니까 원래부터 약했던 친구인데 지금 이제 최강야구 하면서도 어찌됐든 다른 친구들보다는 지금도 약하죠. 네, 그래서 네, 가장 걱정이 많이 되는 친구예요.
항상 1년 내내 골골거리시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통화도 자주 하는 친구고.
네네. 몸 관리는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주 그 친구 기준으로 봤을 땐 잘하고 있죠.
아.
네, 굉장히 잘하고 있고 또 프로야구 선수 할 때보다 훨씬 더 신경을 많이 쓰는 건 확실해요.
오.
네, 그래서 자기가 사생활에 있어서 안 해야 될 것들 다 배제하고 있는 거 제가 알거든요.
네, 예를 들면 뭐 술을 마신다든가 뭐 이런 거.
네, 뭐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일에 대해서도 자기가 요만큼, 나는 일을 이만큼 하면 이거 못할 것 같아 라는 생각.
아.
그래서 나 요만큼만 하고 나머지는 내 컨디셔닝 관리할 거야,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지금 선수들 이렇게 보면 항상 저는 제가 배우고 있고 깜짝깜짝 놀래요.
예.
진짜로. 네.
참. 아니, 이렇게 정말 그 고령의 <laughs> 선수가 선수에서 이미 은퇴까지 하셨는데 이렇게 최선을 다하시니 후배들은 뭐 그냥 옆에만 있어도 보고 배우겠네요.
네, 그러니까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은 그 모습보다도 경기력이 잘 나와요. 그 경기력만으로도 배울 게 많죠. 네, 후배들은. 네.
사실 어디서 배우겠어요, 이런 걸.
그럼요, 그럼요.
그죠?
네.
트레이너님은 어떻게 합류를 하시게 된 거예요, 최강야구에?
심상 선수가 이제 형 이런 것들을 하는데 와서 좀 같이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사실 처음에는 좀 거절을 했어요, 그것도.
왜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이제 제가 그 하는 일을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됐을 때고, 아이 두 가지를 같이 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아.
내가 하는 것만, 요것만 잘해야 되지 않나? 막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처음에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집에 가서 이제 자기 전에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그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선수들하고 다시 옛날 생각하면서 같이 호흡하면 정신 건강이 좀 좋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네네.
예, 그래서
활력을 좀 얻고.
좀 저 자신이 좀 처져 있을 때라, 그래서 그래, 일단 하자. 그래서 같이 선수들하고 어울리다 보면 좀 에너지를 얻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이제 하게 됐어요.
아, 하길 정말 잘하셨죠?
예. 정말 잘했죠.
네, 어떤 면에서요?
이 최강야구 이 몬스터즈라는 팀은 세상 어디에도 없는 팀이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매력이 저를 이렇게 되게 즐겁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팀에 들어갔을 때는 현대유니콘스.
그 팀이? 그렇죠. 예.
예, 저는 이제 99년도 9월달 그때 이제 입사를 했는데, 그때 이제 현대유니콘스 들어갔을 때는 저도 이제 그때 27살 막 이럴 때예요.
예.
그래서 그때 마음은 내가 너희들보다 잘 뛰고 잘할 자신이 있어 막 이랬어요, 진짜로.
<laughs> 27살이니까.
<laughs> 예. 그래서 난 누구한테도 운동 잘 안 져 막 이런 생각으로 이제 있었을 때라. 그래서 선수랑 막 달리기 시합도 하고, 예.
오.
좀 전준호 선수가 이제 막 그 도루 왕 출신이잖아요.
네네네. 네네.
막 준호 형하고도 막 형 나랑 한번 뛰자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뛰기도 하고 그랬는데 졌죠, 제가.
누가 이겼습니까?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는 다 이길 줄 알았는데, 예, 붙어보니까 아니더라고요.
<laughs> 예. 예.
확실히 선수들은 다른 어떤 DNA를 갖고 있는 것 같고, 예, 근데 그런 거 보고서 시간이 가면, 근데 자신 그런 마음가짐이 제가 일하는 데 있어서는 충분한 자신감으로는 발현된 것 같아요.
예. 어.
예, 그래서 선수들하고 이제 대하는 이제 어떤 과정에서 제가 자신 있게 선수들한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 이제 그런 모티브는 된 것 같은데, 어찌됐든 선수들한테 이기긴 어렵다.
예.
<laughs> 결론은. 네.
<laughs> 선수는 선수다.
그렇죠.
<laughs> 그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걸 더 많이 느꼈죠.
예. 근데 이제 원년도 원년이지만 원년이 끝날 무렵에 이제 제2대 감독님께서 취임하셨을 때 그때 분위기 어땠습니까?
아, 네네네. 아, 그때는 이제 뭐, 아, 이거 오래 못할 수도 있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죠.
<laughs> 왜요?
아, 근데 이건 농담이고, 저희가 하는 이 부분은 또 좀 특별한 부분이라, 예, 다른 코칭 스태프들이나 감독님들하고 이야기할 때 긴장이 되진 않았어요.
예. 전문 분야고.
근데 김성근 감독님은 너무 긴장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그 선수들 몸에 대해서 이제 지금은 감독님들이 좀 이제 세분화가 돼가지고 그런 부분에 직접적으로 관여 잘 안 하세요.
어.
보통 팀에서는. 이제 근데, 예, 근데 감독님은 너무 많이 알고 계시는 거예요.
전문가가 있으니까.
그리고 너무 관심이 많고 선수들한테.
아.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면 할수록 더 무섭더라고요. <laughs> 감독님이.
오, 다 알고 계셔 이런 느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만큼 준비를 저는 그래서 더 많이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이제 뭐 어떤 한 선수가 어디가 안 좋으면 시합 전에 이제 가서 또는 이제 그 전에 전화를 드릴 때도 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전 다른 데 이제 시즌 2 할 때부터는 제가 이제 아예 보고서를 썼어요. <laughs> 팀에서 하는 것처럼 보고서를 이제 워드 작성해가지고 언제 이제 그런 것들이 일어났고, 그래서 뭐 의사의 소견은 이렇고, 그다음에 이제 그러므로 제 소견은 이렇다.
야, 와, 어,
그다음에 경기에 뛸 수 있을 것 같다, 없을 것 같다, 뭐 아니면은 훈련 후에 이제 판단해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제가 나름대로 이렇게 세분화 시켜가지고 그거를 이제 워드 작성해서 아침에 이제 드리죠.
예,
네. 그럼 이제 감독님이 보시고서. 근데 제가 사실은 감독님 오셨을 때 좀 두려워했던 거는 워낙 이제 그 결정권이 강하신 분이니까 제 얘기, 트레이너의 얘기를 혹시나 제가 드린 얘기를 이렇게 좀 무시하시거나 안 들어주시면 어떡하지?
예, 그렇죠. 음,
이런 걱정이 좀 있었어요.
내가 다 안다 이런 느낌으로.
예.
예.
근데 정말 100% 다 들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제가 괜한 걱정을 했던 거죠, 사실은. 그래서 그래서 더 제가 조심스럽게 사실은 얘기는 하긴 했어요. 네. 그래서 이 친구가 저희는 사실 선수를 이렇게 뺄 때는 그 선수를 게임에서 빼는 게 목적이 아니라 이 친구를 빼므로 해서 하루 쉬고 그 다음날 게임을 할 수 있으면 더 많은 게임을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 더 많은 시간을 필드에 있게 하기 위해서 빼는 거거든요, 사실은.
그렇죠. 아,
근데 이제 가끔 선수들은 이제 아, 형 저 할래요. 또는 트레이닝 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있어요. 근데 이제 물론 이제 그럴 때 저도 같이 고민을 하고 하는 건데, 근데 이제 이게 팀을 위해서나 선수를 위해서 어떤 게 더 지금 현명한 판단이냐, 이제 이런 거를 할 때는 이제 아무래도 고민이 많이 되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친구가 만약에 오늘 경기를 하고 다음 경기, 다다음 경기까지도 계속 컨디션이 안 좋을 수 있다라는 어떤 판단이 서면 차라리 이 한 경기를 빠지고 다음 경기부터 좋은 컨디션으로 가는 게 옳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감독님하고 이야기하고, 물론 결정은 다 감독님이 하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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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감독님께서 제가 걱정했던 거하고 다르시게, 예, 거의 이제 의견을 이제 말씀드리면 대부분이 다 빼시더라고요.
야,
예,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조금 마음을 조금 편하게 가졌죠.
예, 예.
예, 그리고 굉장히 유머러스 하시고, 예, 그리고 예, 따뜻하신 면도 많으시고.
그러시죠? 그죠?
네.
그리고 무엇보다 선수를 정말 아끼지 않으세요? 감독님께서?
감독님, 그럼 사람은 다 장단점이 있잖아요, 사실.
예, 예.
근데 감독님의 가장 큰 장점은 제가 보기에는 모든 거를 다 배제하고 야구. 이거는 부인할 수 없는, 네. 다 배제시키고 야구. 네. 그러니까 야구인들 또는 이제 야구 쪽에 있는 사람들은 존경 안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네.
그쵸.
뭐 사적인 생각, 뭐 어떤 다른 이유 이런 게 하나도 없잖아요, 감독님은. 보통은 이런 게 다 조금씩은 결부가 되는데, 감독님은 이제 그런 게 전혀 없으시고 오로지 야구만 생각하시는 분이라는 거는 같이 있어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그 연세에도 그렇게 현장에서 정말 날아다니시잖아요.
깜짝깜짝 놀라죠, 사실은.
그죠?
네. 트레이너는 제가 봐도 너무 놀랍죠.
예.
막 작년에 이제 저희 처음 시즌 3 시작할 때 이제 첫날 막 눈이 내렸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막 저희도 막 옷 막 껴입고 막 그리고 선수들도 이제 막 옷 껴입은 상태로 이제 워밍업 하려고 이제 뭐 뛰어다니고 이러고 있는데 감독님 저쪽에서 혼자 이렇게 뛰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사실 저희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그런 날씨에는 선수들도 아, 이런 날씨에 운동하면 다치는데, 예, 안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이제 하는 게 이제 일반적인데, 그리고 감독님 연세면은 사실 그 뒤에 컨테이너에 들어가 계시거나 이러셔야 되는데 밖에 나오셔가지고 외야에서 이렇게 계속 처음에는 이렇게 걸어 다니시다가 이렇게 조깅까지 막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사실 좀 걱정이 되죠. 네. 건강이 이제 좀 건강을 잘 지키셔야 사실은 저희도 더 오래 갈 수 있으니까. 네, 그래서 그만큼 대단하신 분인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팀에 계셨을 때 트레이너들은 보통 어떤 역할들을 하는 건가요?
팀에 있을 때는 그냥 앉아 있는 것 같이 보이시지만 가장 어려운 게 저희가 이제 팀에서는 트레이너들이 여러 명 있잖아요.
네.